자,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자, 이제부터 본론적으로 화학 1에 대해서 배울 건데요. 우리 OT는 다 보고 오셨죠? 자, 이제 본론적으로 배우는데 선생님 OT 때 너무 긴장했어. 너무 긴장해가지고 화면에 또 내 얼굴 나왔는데 너무 잘생긴 거야. 그래가지고 좀 긴장해가지고 선생님이 까먹었는데 선생님이 수업할 때 쓰는 서브노트, 그 서브노트란 교재는요. 그 서브노트에 들어가 있는 그 내용에 대해서 첫 번째 강의 거기에 첨부 파일로 올려주든가 아니면은 따로 첨부 파일을 선생님이 올려줄 거예요. 그럼 그 첨부 파일을 다운받아서 여러분들이 최소한 프린트는 할 수 있죠? 프린트 만약에 못하시면 전국 방방곡곡을 뒤져서 선생님을 찾아오세요. 그럼 프린트 해줄게요. 자, 어쨌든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신바람 박선생의 Chemistry 1 화학 1 하면은 그냥 하면 됩니다. 예, 되죠. 안 될 게 뭐 있습니까? 됩니다. 됩니다. 바로 됩니다. 그래서 먼저 여러분이 화학 1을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이것부터 보고선 넘어가자 코너를 마련했습니다. 자, 내용이요. 짧진 않아요. 짧진 않은데 어쨌든 여러분들 요거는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돼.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중학교에서 배운 내용인데 기억을 못해. 예, 괜찮아요. 지금 알면 되죠? 자, 일단은 원자라는 거에서 대해서 우리가 먼저 한번 살펴볼 건데요. 물질을 구성하는 가장 기본적인 입자. 예, 누구나 알고 있죠? 자, 원자를 쪼개면은 지금 여기 써있는 대로 핵이라는 것과 전자라는 것으로 나뉘게 됩니다. 맞죠? 자, 핵은 여러분도 알다시피 플러스의 성질을 갖고 있고요. 전자는 마이너스의 성질을 가지고 있죠. 그리고 핵은 전자에 비해서 2000배 정도 무거워요. 그쵸? 양성자가 일단 전자에 대해서 2000배 정도 무겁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핵은 무거우니까 어떻게 하겠어? 못 움직여. 이동을 하지 않고요. 전자가 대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이동을 하게 됩니다. 자, 핵을 쪼갰어요. 핵을 쪼개니까 이번엔 양성자와 중성자가 나옵니다. 양성자와 중성자를 보니까 아, 핵이 왜 플러스구나. 그걸 알 수 있게 양성자가 플러스를 갖고 중성자가 이렇게 중성을 갖는다는 것을 발견하게 됐죠. 자, 이제부터 양성자를 우리가 편의상 이렇게 P라는 기호, proton이라고 이렇게 부를 거고요. 그 다음에 중성자는 N, neutron. 이런 식으로 표시를 할 테니까 여러분들 헷갈리지 마세요. 자, 보시면요. <clears throat> 왜 양성자는 플러스이냐? 요거부터 우리가 먼저 좀 들어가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융합과학을 배운 사람이라면은 쿼크라는 걸 들어봤을 거예요. 그 쿼크에 대한 얘기가 아주 잠깐 나올 거예요. 자, 양성자는 왜 플러스인가? 일단 쿼크라는 거, 지금 얘기한 대로 쿼크에 대해서 얘기했는데 쿼크는 양성자나 중성자보다도 더 기본 입자를 우리가 쿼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녀석을 살펴보면요. 물질을 이루는 기본 입자는 크게 경입자와 쿼크로 나뉩니다. 경입자는 여러분들 전자라고 하는 것과 중성미자, 더 깊이 들어가면 이제는 물리가 되니까요. 우린 여기까지만. 쿼크도 이렇게 6개가 있어요. Up quark, 참쿼크, top quark, down quark, strange quark, bottom quark. 이렇게 있는데 우리가 외울 거는 이렇게 up quark와 down quark 이 두 가지만 알면 됩니다.
업쿼크의 전하량은요, 플러스 3분의 2 정도의 값을 갖고요. 그 다음에 다운쿼크의 전하량은 마이너스 3분의 1 정도의 전하량을 갖습니다. 자, 양성자는요, 이 플러스 3분의 2의 전하량을 갖는 업쿼크가 두 개 있어요. 그리고 마이너스 3분의 1의 전하량을 갖는 다운쿼크는 한 개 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이젠 더하기 빼기 들어가면 되죠? 예. 플러스 3분의 2가 두 개니까 3분의 4가 될 테고요. 거기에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그쵸? 그럼 얼마가 되죠? 예, 3분의 3 플러스 1이 됩니다. 그 다음에 중성자 같은 경우는 업쿼크가 1개. 그러면 플러스 3분의 2가 되겠죠. 그 다음에 다운쿼크가 2개, 마이너스 3분의 2. 이렇게 하면은 빵이 되죠. 물론 여러분들 요거에 대해서 아니 그럼 업쿼크는 왜 플러스 3분의 2예요? 다운쿼크는 왜 마이너스 3분의 1입니까? 이런 질문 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게 궁금해야지 정상입니다. 근데 더 깊게 들어가면은 대학 수준이고 아직까지도 완전히 해결하지 못한 그런 미지의 영역으로 들어가고 그때부터 우리는 4차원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일단은 정상인부터 시작하기 위해서 여기까지 일단 요 정도만 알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업쿼크와 다운쿼크의 조합에 의해서 양성자와 중성자가 만들어진다는 거. 그 정도만 아시면 되고요. 결론적으로 원자는 핵하고 전자로 나뉘는구나. 아, 이때 전자는 우리가 지금 얘기한 대로 마이너스였고 양성자는 업쿼크가 몇 개? 업쿼크가 두 개, 다운쿼크 한 개. 그래서 총 몇의 전하량? 예, 플러스 1의 전하량을 갖는구나. 그 다음에 중성자는요, 업쿼크 한 개, 다운쿼크 두 개. 그래서 0의 전하를 갖는구나. 이렇게 여러분이 이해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 다음으로 여러분이 좀 알아두셔야 되는 건요, 중성 원자에 대해서 좀 알아봐야 돼요. 자, 중성이랍니다. 중성이면 선생님이 질문할게요. 중성 원자면은 플러스의 성질을 가질까? 아니면 마이너스의 성질을 가질까? 뭐라고? 와우! 예, 중성은 아무 성질도 갖지 않죠? 그러면 양성자수가 만약에 3개 있어요. 그러면 얘를 중성으로 만들려면 빼기 몇을 해야 될까? 그쵸? 빼기 3을 해야 되겠죠? 즉, 양성자수와 마이너스의 값을 갖는 누가 숫자가 같다는 거야. 그렇죠. 전자의 숫자가 같구나. 이렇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원자들을 보면요. 수소 원자는 우리가 알다시피 1번이에요. 왜 1번이에요? 양성자가 한 개라서 1번입니다. 자, 그래서 양성자 한 개인 이 수소 원자가 있고, 그 다음에 얘는 헬륨인데요. 헬륨은 몇 번이죠? 예, 2번. 수해리배붕 알죠? 예. 그래서 2번. 그래서 양성자 두 개라서 2번입니다. 그럼 여기서 여러분한테 얘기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자, 수소 원자는 중성이에요. 근데 양성자가 한 개 있대. 그러면 전자는 몇 개 있을까? 그렇지. 전자는 한 개 있어요. 그럼 헬륨은 마찬가지로 양성자가 두 개 있습니다. 그렇다면 전자는 몇 개 있을까요? 네, 전자는 두 개 있어야 되겠죠. 그래야지 중성 원자가 되니까. 결론적으로 원자 번호라는 건 지금 이야기한 대로 원자 번호는 양성자의 개수일 테고요.
선생님 원래 글씨 겁내 잘 써요. 근데 지금 이렇게 쓰는 거예요, 일부러. 왜냐면 너무 완벽해 보이면 여러분들이 좀 나한테 접근을 못 할까봐. 나중에 잘 쓰는 거 보여줄게요. 자, 어쨌든 원자 번호는 양성자 수고요. 그 녀석이 더더군다나 중성이야? 오케이. 그러면 전자수라고 해도 되겠구나. 근데 여러분들이 오해하면 안 되는 거. 중학교 과정에서는 많이 가르쳐요, 선생님들이. 원자 번호는 전자수로 해도 된다. 예, 전자수로 해도 돼요. 단, 조건이 무조건 붙어야 됩니다. 중성 원자일 때. 왜? 우리는 이제부터 그냥 원자보다는 얘네들이 안정화를 찾으면서 가는 방향, 이온의 방향들에 대해서 많이 할 거예요. 이온의 방향들에 대해서 많이 하다 보니까 전자수가 양성자수가 틀리게 돼요. 자, 어쨌든 그거는 차차 알게 될 거고요. 자, 어쨌든 양성자수가 원자 번호다. 이렇게 여러분이 좀 이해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원자는 원자야. 오케이, 알겠어. 수소는 수소고 헬륨은 헬륨이야. 근데 이름이 같은데도 완전히 같진 않은 것들이 있답니다. 그게 무슨 말일까? 선생님은 천재 미남이에요. 천재 미남인데 천재 미남은 천재 미남인데 천재가 아니면서 미남인 사람들이 있대. 그게 박영철이래. 말도 안 되지. 예, 그건 아니에요. 그쵸? 지금 내가 헛소리하고 있죠? 예, 미안해요. 뭔가 한번 좀 엮어보려고 했는데 잘 안 되네. 자, 그러면 같은 이름의 원자라고 다 같진 않지! 수소 원자핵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이 녀석들은요, 전자를 뺀 나머지 원자핵들입니다. 지금 몇 종류가 나왔죠? 세 종류가 나왔죠? 세 종류가 나왔고요. 지금 보시면 양성자가 한 개 있어요. 그쵸? 그럼 당연히 1번이고요. 양성자 한 개 있어요. 양성자 한 개 있어요. 그럼 원자 번호는 몇 번이에요? 다 1번이죠. 1번이고 1번인 원소는 수소죠. 예, 셋 다 수소입니다. 근데 양성자를요, 우리가 질량을 1이라고 둘 거예요. 그러면 이 녀석의 질량은 몇이 될까요? 그쵸? 1이 되죠. 1이 되고 우리는 여기 밑에 양성자의 개수, 원자 번호를 적고요. 원자 번호를 밑에다 적고요. 그 다음에 위에 1은 우리가 질량수를 적을 거예요. 질량수는 양성자와 중성자를 합한 값입니다. 왜냐? 양성자를 1로 놓기로 했죠, 지금. 중성자도 양성자랑 비슷비슷해요. 거의 도친개치입니다. 그래서 1로 놓습니다. 자, 그러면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지금 질량이 몇이에요? 그렇죠. 2죠. 그러면 1번인데 질량이 2인 놈이에요. 그 다음에 얘는요. 그렇죠. 질량이 3이고 원자 번호는 이 양성자만 따지는 거니까 1번. 이렇게 쓰는 겁니다. 지금 보셨다시피 수소가 3개가 있는데 질량이 다 틀려요. 얘네 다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걸 구분하기 위해서 이름을 바꿔요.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 이렇게 부릅니다. 요 세 가지 동위원소 요거 여러분들 구분할 줄 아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름은 같지만 질량수가 달라서, 즉 중성자의 개수가 달라서 물리적 성질이 다른 것들을 우리는 뭐라고 하냐면요, 동위원소라고 합니다. 동위원소. 자, 동위원소래. 위치가 같다는 얘기죠. 예, 위치가 같아요. 얘네 다 1번 수소이기 때문에 주기율표에서 위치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무엇이 틀리다고? 그렇죠. 질량수가 틀리다고. 자, 그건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여러분이 좀 살펴봐야 될 거는요, 이제 다른 동위원소를 한번 봐야죠. 헬륨도 동위원소가 있어요. 대부분의 원소들은 동위원소들이 다 있어요. 그래서 헬륨을 보면요, 지금 질량수가 몇이에요? 하나, 둘, 셋. 세 개죠. 세 개고, 얘는 지금 양성자가 몇 개 있죠? 지금 보셨다시피 두 개가 있죠? 예, 그래서 2번. 이거를 우린 헬륨 3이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녀석은요, 양성자가 두 개 있어요. 2번. 헬륨 맞네요. 근데 덩어리가 4개 있네. 질량이 4가 되겠죠? 헬륨 4. 일반적으로 대부분의 헬륨은 이렇게 생겼고요. 요런 헬륨은 불안정해서 금방 이렇게 바뀌어요. 그리고 아까 수소 같은 경우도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 있는데 수소가 가장 많습니다. 아주 압도적으로 많아요. 네. 자, 일단 동위원소를 살펴보니까 말이죠. 질량수는 선생님이 뭐라 그랬어요? 핵 안에 있는 덩어리였죠? 핵 안에 있는 덩어리. 그럼 핵 안에 뭐가 있죠? 그렇죠. 양성자. 그리고 중성자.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그렇죠? 양성자 수와 중성자를 합치면 그 녀석이 바로 질량이 되는 겁니다. 알겠죠? 자, 동위원소는요, 보니까 양성자 수는 틀렸어요? 같았어요? 그렇죠. 같았죠. 동일합니다. 왜? 원소 자체는 동일해요. 양성자 수가 동일하고요. 화학적 성질 역시 동일합니다. 어? 분명히 틀린 놈인데 이름만 같을 뿐이고 질량이 틀리면 틀린 거 아닌가요? 뚱뚱한 놈이고 얇은 놈인데? 근데 왜 화학적 성질이 같냐? 자, 아까 얘기했죠. 핵이라는 건 움직여요? 못 움직여요? 못 움직이죠. 하지만 전자가 움직이죠. 반응을 일으키는 건 전자예요. 얘가 양성자수와 동일하다는 얘기는 가지고 있는 전자수도 동일하다는 얘기예요. 즉, 수소는 중수소든 삼중수소든 또는 수소든 전자는 한 개씩 갖고 있습니다. 즉, 반응은 동일하게 일어난다는 얘기예요. 화학적 성질은 동일합니다. 대신에 중성자수는 어때요? 다르죠? 그래서 질량이 다르니까 물리적 성질이 다릅니다. 예, 선생님이 카페에 올리는 거다 보니까 동영상을 길게 못 찍어요. 거의 15분에 딱 끊기기 때문에 일단 여기서 끊고요. 다음 강의에서 계속 이어서 할게요. New Wind.